네, 폭로 전문 사이트 위키리스크의 줄리언 어산지에게 미국의 국가기밀 70만 건을 넘겼던 미군 상병 출신 첼시 매닝이 구금에서 풀려났지만 또다시 구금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버지니아주 알렉산드리아 구치소에 60일간 약 2달 동안 구금됐던 매닝이 어제 풀려났습니다. 그렇지만 버지니아주 동부 연방검찰이 다시 다른 대배심을 꾸리고 매닝을 증인으로 또 소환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매닝의 변호사 측은 다음 대배심 법정에서도 증언 거부를 계속할 것이라고 말해 그녀는 또다시 유치될 것으로 보입니다. 매닝은 2010년부터 시작된 위키리스크 관련 군사재판에서 모두 진술하고 증언한 만큼 더 이상 되풀이 증언을 하고 싶지 않다며 대배심 증언을 거부하며 구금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미 전국적으로 큰 관심이 모였던 첼시 매닝. 그는 이라크에 파견 근무 중이던 지난 2010년 당시 육군 정보분석관 상병이었고 이때 위키리스크 기밀 폭로 직후에 붙잡혀 3년 재판 끝에 35년의 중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때는 남성이었지만 복역 후에 자신의 성 정체성 문제를 공개하며 사회 주목을 이끌어냈고 버락 오바마 당시 대통령이 일종의 내부 고발자인 매닝의 형기가 너무 길다며 7년 복역의 매닝을 2017년 석방시켰습니다. 이후에 매닝은 곧 성전환 수술을 거쳐 여성이 됐으며 그의 이름도 브래들리 매닝에서 첼시 매닝으로 바뀐 바 있습니다.